혹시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딜 때마다 발바닥 앞쪽이 찌릿찌릿 아파서 찡그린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좋아하는 운동을 하고 난 후 욱신거리는 발바닥 때문에 다음날 활동이 걱정되시나요? 발바닥 앞쪽 통증은 우리 일상을 tiptoe처럼 조심스럽게 만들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물리치료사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발바닥 앞쪽 통증의 비밀을 파헤치고 당신의 첫걸음을 다시 가볍고 경쾌하게 만들어줄 솔루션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히 통증의 원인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흥미진진한 추리 소설처럼 당신의 발바닥에 숨겨진 문제들을 하나씩 풀어나갈 것입니다. 또한 딱딱한 의학 용어 대신 쉽고 친근한 설명과 함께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운동법과 예방 팁을 아낌없이 공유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당신의 발 건강을 위한 흥미로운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일. 발바닥 앞쪽 통증의 주요 원인. 중족골통 METATARSALGIA 정의 중족골 부위에 발생하는 통증을 통칭하는 용어로 특정 질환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원인 과도한 압력, 발의 구조적 이상, 불편한 신발 착용, 비만, 과격한 운동 등이 있습니다. 증상 발바닥 앞쪽에 타는 듯한 통증, 찌릿한 통증, 욱신거리는 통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적 접근 깔창, 테이핑, 운동치료 등을 통해 발의 아치를 지지하고 압력을 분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간신경종 MORTONS NEUROMA 정의 발가락 사이 신경이 압박되어 두꺼워지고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원인 좁은 신발 착용, 하이힐 착용, 평발, 발가락 변형 등이 있습니다. 증상 발가락 사이에 타는 듯한 통증, 저림, 감각 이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적 접근 신발 교정, 깔창, 스트레칭, 근력 강화 운동 등을 통해 신경 압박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족저근막염 PLANTAR, FASCIITIS 정의 발바닥을 감싸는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원인 과도한 사용, 평발, 아킬레스건 단축, 불편한 신발 착용 등이 있습니다. 증상 아침 첫 발을 내디딜 때 발뒤꿈치 통증이 심하고 활동 후 통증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발바닥 앞쪽까지 통증이 방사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적 접근 스트레칭, 근력 강화 운동, 냉찜질, 야간 부목 등을 통해 족저근막의 긴장을 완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서모이드염 SESAMOIDITIS 정의 엄지발가락 아래에 있는 작은 뼈인 세서모이드 뼈 주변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원인 과도한 압력, 발의 구조적 이상, 불편한 신발 착용 등이 있습니다. 증상 엄지발가락 아래쪽의 통증, 붓기, 압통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적 접근 깔창, 테이핑, 운동치료 등을 통해 압력을 분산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타 원인, 스트레스 골절, 과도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활동량 증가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 퇴행성 변화나 염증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포착 증후군, 신경이 압박되어 통증, 저림, 감각 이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종양 드물지만 발바닥 앞쪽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발바닥 앞쪽 통증 예방 및 관리를 위한 맞춤 운동 가이드. 스트레칭, 굳어진 발의 유연성을 되찾자. 족저근막 스트레칭. 아침에 갓 구운 빵처럼 굳어있는 족저근막을 부드럽게 깨워주세요. 벽을 마주보고 서서 아픈 발을 뒤로 뻗고 발 앞꿈치는 벽에 붙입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벽 쪽으로 몸을 기울여 발바닥 뒤쪽과 종아리가 쭉 펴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 스트레칭합니다. 십오에서 이십 초간 유지, 삼 회 반복. 종아리 스트레칭. 뻣뻣한 종아리는 발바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벽을 마주보고 서서 아픈 다리를 뒤로 뻗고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붙입니다. 앞쪽 다리에 무릎을 구부리고 뒤쪽 다리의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몸을 앞으로 기울입니다. 십오에서 이십 초간 유지, 삼 회 반복. 발가락 스트레칭. 옹기종기 모여있는 발가락들을 해방시켜주세요. 의자에 앉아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고 발가락 사이사이에 손가락을 끼워 부드럽게 벌려줍니다. 각 발가락 사이를 오에서 십 초간 유지, 삼 회 반복. 근력 강화 운동. 탄탄한 발바닥으로 통증을 밀어내자. 발가락 짚기. 바닥에 흩어진 구슬이나 작은 수건들을 발가락으로 하나씩 집어 올려 바구니에 옮겨보세요. 마치 발가락으로 젓가락질을 하는 것처럼 십 회 반복 삼 세트. 발아치 강화 운동. 발바닥에 숨겨진 아치를 깨워 탄탄하게 만들어 봅시다. 맨발로 서서 발가락을 바닥에 붙이고 발바닥 안쪽을 들어 올려 아치를 만듭니다. 마치 발바닥으로 공을 움켜쥐는 느낌으로 십 초간 유지, 십 회 반복. 수건을 바닥에 깔고 발가락으로 끌어당기는 운동도 아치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종아리 근력 강화 운동. 까치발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간단한 동작으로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여 발바닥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벽이나 의자를 잡고 천천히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십오 회 반복 삼 세트. 균형 운동. 흔들림 없는 발걸음을 위한 균형 감각 유피. 한 발 서기. 먼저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아봅니다. 익숙해지면 눈을 감고 도전. 삼십 초간 유지. 양쪽 다리 번갈아 삼 회 반복. 보수볼 운동. 짐볼의 반쪽처럼 생긴 보수볼 위에서 균형을 잡거나 스쿼트, 런지 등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보세요. 발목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발바닥 앞쪽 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추가적인 예방법. 생활 속 작은 습관으로 발 건강 지키기. 적절한 신발 선택. 발에 딱 맞는 편안한 신발을 선택하고 굽이 높거나 좁은 신발은 피해주세요. 필요하다면 깔창을 사용하여 발의 아치를 지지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체중 관리. 과체중은 발바닥에 가해지는 부담을 증가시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휴식. 과도한 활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 발에 휴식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찜질. 통증이 심할 때는 냉찜질을 통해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삼. 구체적인 사례 및 논문을 통한 효과 입증. 사례 일. 중족골통 환자 삼십 대 여성 하이힐 착용으로 인한 중족골통으로 내원. 깔창 착용, 발가락 스트레칭, 발 아치 강화 운동 등을 통해 통증 감소 및 기능 개선 효과 확인. 사례 이. 지간신경종 환자 사십 대 남성 좁은 신발 착용으로 인한 지간신경종으로 내원. 신발 교정, 깔창 착용, 발가락 스트레칭 등을 통해 통증 감소 및 기능 개선 효과 확인. 논문 일. 족저근막염 환자에게 발 아치 강화 운동을 적용한 결과 통증 감소 및 기능 개선 효과가 있음을 입증. 논문 이. 중족골통 환자에게 깔창을 적용한 결과 통증 감소 및 발바닥 압력 분산 효과가 있음을 입증. 발바닥 앞쪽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중요합니다. 물리치료는 발바닥 앞쪽 통증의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인 방법이며 스트레칭, 근력 강화 운동, 균형 운동 등을 꾸준히 실천하고 적절한 신발 선택과 체중 관리 등 생활 습관 개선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 논문에서는 물리치료사의 관점에서 발바닥 앞쪽 통증의 주요 원인들을 본 논문에서는 물리치료사의 관점에서 발바닥 앞쪽 통증의 주요 원인들을 분석하고 예방 및 관리를 위한 운동법을 제시하며 구체적인 사례와 논문을 통해 그 효과를 입증하였습니다. 발바닥 앞쪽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중요합니다. 물리치료는 발바닥 앞쪽 통증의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인 방법이며 스트레칭, 근력 강화 운동, 균형 운동 등을 꾸준히 실천하고 적절한 신발 선택과 체중 관리 등 생활 습관 개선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적인 고려사항, 개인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 개인의 상태와 통증, 원인에 따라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리치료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한 관리. 발바닥 앞쪽 통증은 만성화되기 쉬우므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증상이 호전되었다고 해서 운동을 중단하지 말고 꾸준히 운동하여 재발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 통증이 심하거나 지속될 경우 반드시 물리치료사나 의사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바닥 앞쪽 통증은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의 일상을 따라다니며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을 잃지 마세요. 오늘 함께 살펴본 정보와 운동법들을 통해 당신의 발 건강은 분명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것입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근력 강화 운동으로 발의 유연성과 힘을 키우고 균형 운동으로 안정적인 발걸음을 되찾으세요. 또한 편안한 신발 선택과 체중 관리 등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통해 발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물리치료사의 전문 지식과 함께 당신의 발은 이제 더 이상 아프지 않을 것입니다. 활기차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매일매일을 즐겁게 걸어나가세요. 본 영상은 최신 논문을 바탕으로 최신형 맥북 노트북으로 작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박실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